Baby, I'm dancing in the dark with you between my heart, barefoot on the grass, listening to a favorite song. When you said you looked a mess, I whispered underneath my breath, but you heard it, darling. You look perfect tonight.
같이 같이 내려갈게요.
스릴러 영화 봤거든요? 옆자리에 앉았는데 막 가면서 계속 와 진짜 이렇게.
저는 맨 처음에 무서운 영화 아닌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그 영화 제목가 되게 되게 뭐 귀엽고 되게 조금 가벼운 Happy Death Day.
Happy Death Day.
저 맨 처음에 Happy Birthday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
네, 지금 후, 형 난 저한테 그 우리 Happy Birthday 영화 보러 가자. 그러겠어요.
아 맞아요. 저
왜냐면 수영 형 수영 잘 못해가지고 옛날에 네.
네. 옛날에 같이 놀러 갔었는데 멤버들끼리 이거 뭐지?
그 뭐요? 그
바나나보트 타가지고 마지막에 애들이 다 뛰어내리는 거예요. 저 수영을 못하는데 그때 구명조끼 입어서 괜찮을 줄 알고 이렇게 뛰어내렸는데 엄청 무서운 거예요.
<laughs> 뛰어내렸어.
그래가지고 제가 막 너무 당황해서 옌안이한테 옌안이 쳐다보면서 살려달라는 표정이 나온 거예요.
저 맨 처음에 형, 형 장난치는 줄 알았 장난치는 줄
네. 근데 옌안이가 이렇게 보더니 계속 이렇게 보더니 어, 뭐예요? 하면서 <laughs> 갑자기 저를 구해줬어요.
형, 형, 내가 안 살려주면 형 지금 없어요, 진짜.
저 옌안이 죽을 때 다시 살려줄 거예요. 옌안이 forever.
Children's forever. 그렇죠. 네, 새로운 집 찾았어.
아 진짜
가운데로 와. 우석이랑 얘는 얼굴 보여, 얼굴 보여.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똑같지 않아? 역시 오늘은 내가 마지막에 끝 마무리했어요. 역시 오늘 이번 주인공도 어, 옛날 진짜 오 은근히 노래 있잖아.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사실 저도 모르게 그냥 잠 들었어요. 가만히 그 홍수형 에이에스엠알 너무 잘해가지고 잠 들어왔어요. 예, 멤버들 다른 멤버들 저도 깨우지 않고 아 그걸 저 봤어요. 너무 이상하게 해요. 오늘 무대 열심히 할게요. 초방.
아깝다 아깝다.
나 원래 반지 안 빼려고 했는데.
여러분 잠깐만.
좋아.
아 옌안이 방금 멘트 아 반지 뺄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이러고 나갔어.
오, 세다 세다. 둘이 뭔가 닮았다.
같은 김씨잖아요.
준비되셨나요?
어이 김연아 다리 모아.
김씨를 준비.
잠깐만. 너 몸으로 몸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살짝 시작.
야, 오!
뭐야?
상현 탈락.
Let's go, let's go.
와, 가슴 봐.
옌안이 가슴 보여줘.
와.
캡틴 중국.
Captain, captain, Captain China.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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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목도리 도마뱀이 적을 위협하려고 꺼낸 거야.
이거 공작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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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는 거 알죠?
자.
Captain China.
진짜 웃겨.
어, 반칙입니다. 캡틴 차이나 보여줘.
어, 아니야 아니야.
와! 아니 아니 아니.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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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요.
회기를 자 하자.
준비 시작.
자, 야, 형 침착해.
안돼 옌안아. 안돼. 뭐 하는 거야?
거짓말이지.
아 뭐야?
왜 이렇게 봐주는 거예요?
야, 아니 아니야, 좀 재미없어지고 있어 지금.
야, 잠깐만.
던파고 던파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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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티슈 좀 후형 티슈. 티슈 하나만.
오, 맛있다.
아, 시계 시계 한 번만.
아, 예. 매운 거야?
약간 달콤 매운.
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네.
마지막 남은 멤버죠. 오.
옌안.
옌안이
진짜 왕자님 나타났네요.
중국 왕즈.
아니요, 옌안이의 셀카 포인트는 이 위인가요?
빛이죠.
위가 좀 많네요.
네, 야.
아 사실 저도 이 사진 어, 어제 찍 어제 찍었어요.
아, 눈 봐.
아,
콘서트 하기
다들 어제 찍은 사진이에요.
정말 잘생겼다.
그러니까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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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이
잘생겼다.
눈이 아주 그냥 와.
눈이 그냥
초롱초롱해요.
아니 그냥 아니 아니
눈이 그냥.
눈에 별이 있네요.
아, 잠깐만 잠깐만.
눈에 별이 들어있어요.
눈.
우주가 있어요. 눈 안에 우주가 있어요. 와.
자, 옌안아.
다 잘생겼어.
눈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카메라 한번 딱 봐주세요. 야, 와, 눈이 반짝반짝한다.
부끄러워하고 있어.
아, 잘생겼다.
네,
네.
공약 한번 말해주세요.
네, 저는
네.
일 등 하면 뭐 할까요?
네.
아, 저 일 등 하면
그냥 뽑아주세요, 애교.
애교 한번 보여주나요?
아.
애교 한번 보여주나요?
알았어요.
어, 일 등 하면 애교?
일 등 하면 애교.
아,
아, 귀여워요.
보여드릴게.
좋겠다, 귀여워.
열 명 사진 다 본 건가요?
네, 다.
아, 이제 열 명.
네, 열 명 다 받고 이제 투표를 하고 해볼게요. 옌안이, 우석이, 신원이.
네, 저희 팀 이름은 모델즈입니다.
네.
모델즈.
한번 일어납시다.
일어납시다.
정말.
Yes.
모델 포즈 한번 보여줍시다.
아, 크다.
아, 키가 크긴 하다, 진짜.
이야.
자, 다음.
민망 민망.
네.
다음. 부끄럽다.
파이팅!
아, 이거 요령이라는데.
야, 걱정 안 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제가 질 것 같이 보이지만 요령이 필요, 요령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이게 사실 요령이 되게 중요하대요.
진짜 이렇게 때려봐.
아니, 아, 옌안이 운동해. 옌안이 갑자기 운동해.
옌안, 옌안 힘쓰지 마.
모닝에서 웃기기라도 해야죠, 형.
어, 옌안 형.
봐줘.
아니야, 왜? 아, 나 그런가?
충분한.
형 웃기기라도 이렇게.
아니야, 형 이겨야 돼. 치킨이에요, 치킨.
아, 맞아. 나 치킨 너무 먹고 싶어.
순서를, 순서를 정해야 되는데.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로 해볼까요? 네,
가위바위보.
예.
이, 그럼 진 사람 먼저.
아니, 그냥 이긴 사람을 고르면 안 돼요?
저는- 저는
형 진행해야 되니까 제가.
아, 카메라 렌즈를.
이긴 사람이 고른다?
네.
먼저 한번 하죠.
어, 카메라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신기하다.
네. 제가 카메라맨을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할 때는 안 나왔는데.
자, let's go.
우와, 신기하다.
키노.
아, 가위바위보 찍어주세요.
뮤직비디오 같아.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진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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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와.
어, 가위바위보.
예.
홍성이 몇 등이죠? 그럼 삼 등이요?
아니요, 제가 제가 정할 수 있어요.
자기가
아, 네네네.
가위바위보.
아니 아니 의미가 없죠.
네, 그렇습니다.
저 그죠? 아, 그죠?
일 등, 이 등,
아, 제, 아, 이제 왜 그러세요?
아,
삼 등 가겠습니다.
예. 저 그 치는 방법 잘, 치는 방법 잘 모르니까.
그래서 삼 등이죠.
네. 야, 여기 손목을 이렇게 잡고 쳐야 돼.
아, 잡고 쳐야 이렇게 치면 안 돼요?
손목이 아, 그럼 아파. 그럼 아파. 이렇게 잡고.
손목이 꺾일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몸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알겠죠?
진짜 조심하세요, 옌안이 형.
자, 빨간 스위치를 누르면 올라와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상하이.
옌안이부터 시작해볼게요. 저 치면 안 돼. 자.
이거 어떻게 치는 거야?
옌안!
이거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아요?
아, 이렇게, 옌안, 이렇게.
아, 옌안이는 아, 저희는 학창 시절에 많이 해갖고 방법을 다 아는데.
어, 그렇게, 맞아.
옌안은 옌안은 모르.
어, 큰일 났어.
옌안이 처음 해봐요?
네, 처음이에요.
옌안이 처음 하는.
자,
이게
저 한 번, 한 번 더 치면 안 돼요?
예? 그런 게 어딨어.
아, 죄송합니다.
그게 어딨어?
옌안 조심해.
네.
자, 해보도록 할게요.
아, 세게 때려.
어, 이거, 이거 빼면 안 돼요?
어, 빼도 돼, 빼도 돼.
화이팅! 옌안 화이팅! 옌안 화이팅!
네, 치면 됩니다.
오!
실수했어요, 실수했어.
육백사십일 점.
되게
실수했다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옌안이 실수했다는.
여러분, 기분,
육백사십일 점.
여러분 기분, 기분.
자, 다음.
자, 다음.
이 번.
태현 씨 점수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 번.
잠깐만, 잠깐만.
저요! 내가 어차피 이겨. 내가.
감이 오지?
내가 어차피 이겨요.
이번엔, 이번엔 진짜입니다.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순서를 아까 그대로.
아니면 제가 시켜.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옌안 실수하면 안 돼.
야, 옌안.
다치면 안 됩니다, 옌안이.
옌안.
응.
야! 칠백사십육 점! 칠백사십육 점! 무려 칠백사십육 점이 나왔습니다.
야, 저걸 어떻게 이겨? 아까 진짜 세게 쳤는데.
잠깐만.
자, 다음.
전체 삼 등이에요. 전체 삼 등.
지금 스트레스 있죠?
자, 진호 형이 갑니다!
오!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와, 진호 형이.
부드럽게 무드 있게 따뜻하게 꽉 안아주시오. 매일 한 번씩 사용하시오.
부드러운 마주칠 때 미소 지었어. 그냥 웃게 해. What's up beauty 말을 고시.
그날 아침이요.
가끔 한 번씩 목자죠. 같이 떠나가시오. 바람 다른 바람 숨쉬게 해줘. 가끔 한 번씩 목자죠. 키스해 주시오. 이유 없이 너에게 빠진 그날처럼
깨우고
발에다 주는 발걸음 천천히 나직하게 그녀에게 고백하시오. 다른 여자 앞에서 이성적이지만 이상하게 너 앞에서 감정이 앞서 널 사랑하기에. 너무.